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노량진, 노량진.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nine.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연천, 인천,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까치산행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신도림, 신도림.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or for 까치산. 이번 역은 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 성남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칠 호선으로, 개화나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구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o Express Bus Terminal. Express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or line number nine. 前方站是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站。まもなく고속터미널, 고속터미널駅です。 이번 역은 총신대 입구 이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 성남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칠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총신 University, 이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이번 역은 신길, 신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천안, 인천, 의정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신길, 신길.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